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그 가나안 입구에 여리고성이 있었습니다. 이 견고한 여리고성이 있는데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가나안을 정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에 대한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여리고성을 정탐하게 합니다. 여리고에 들어간 정탐꾼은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의 집에서 유숙을 합니다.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에 들어간 정탐꾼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정체가 발각이 되어서 붙잡힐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이 기생 라합의 도움으로 이들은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라합이 정탐꾼을 도와준 행위는 국가를 배신하는 행위였습니다. 때문에 정탐꾼을 도와준 것이 발각되면 라합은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었습니다. 라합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합이 정탐꾼을 도와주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라합은 하나님만이 자신을 살려줄 참 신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라합은 이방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이 어떻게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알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기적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죠. 우리 읽지 않았지만 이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라합이 하는 말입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기적을 들었습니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것, 홍해 물을 마르게 한 것, 이방 족속과 전쟁할 때 승리하게 하신 것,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알게 된 거죠. 여러분, 가나안에는 여러 신이 있었습니다. 라합도 그 여러 신 중에 한 신을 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신도 라합에게 아, 라합에게 도움이 되거나 라합을 살려주는 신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기적을 듣자 라합은 내가 믿는 신이 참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신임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을 살려줄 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리고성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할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라합은 자신과 가족들이 살기 위해서 정탐꾼을 도와준 거죠.
여러분, 라합이 하나님의 참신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 그 믿음을 갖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믿음은 무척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신앙생활하기 어렵지요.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생깁니까? 믿음은 절대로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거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라합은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대림절 기간 동안에 일일일 신앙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일일 신앙운동은 하루에 한 번 십 분 이상씩 기도와 말씀을 행하는 겁니다. 십 분이면 뭐 얼마 되지 않습니다. 드라마 한 번 보는데 한, 기본이 한 시간이잖아요. 하루에 한 번 십 분 이상씩 기도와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일일일 신앙운동에 동참해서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라합은 정탐꾼들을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내가 당신들을 살려주었으니까 이제 당신들이 나와 우리 가족들을 살려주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정탐꾼은 라합의 말을 듣고 라합과 그의 가족들을 살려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신들을 살려준 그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 그 붉은 줄을 매단 그 집은 아, 무너뜨리지 않고 그 집은 구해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탐꾼이 라합의 집에 붉은 줄을 매달라고 하는 것은 그 집을 살릴 수 있는 집임을 식별하기 위한 표시로 그렇게 하라고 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이 붉은 줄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 붉은 줄에서 붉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샤니라고 하는데 이 샤니라고 하는 말에는 피라고 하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피는 주님의 보혈을 의미하는 거죠. 이 성경에 이 샤니라고 하는 단어가 나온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그 재앙 중에 열 번째 마지막 재앙이 뭐냐면 장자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이 장자 죽음의 재앙은 애굽의 장자건 이스라엘의 장자건 모든 장자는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자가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뭐냐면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그 피를 바르면 하나님이 그 집의 피를 보고서 그 집은 넘어가는 거죠. 그걸 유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유월절로 지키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장자는 그 양의 피 때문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른 그 양의 피, 그 피가 히브리어로 샤니라고 합니다. 이 말은 어, 붉은 줄에 붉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여러분, 장자를 위해서 대신 죽은 어린 양, 그것은 우리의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피는 보혈을 말하는 거죠. 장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라합이 창문에 매단 붉은 줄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특히 여기 또 붉은 줄의 줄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띠끄바라고 하는데 이 띠끄바라는 말은 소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오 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오 라고 하는데 그 소망이 띠끄바입니다. 그러니까 줄과 똑같은 말이죠. 붉은 줄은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붉은 줄을 정탐꾼들은 집에 매달라라고 말합니다. 이 붉은 줄을 매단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라합은 붉은 줄을 매달아야 살 수 있습니다. 붉은 줄만을 매달아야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 구원을 받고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정탐꾼은 붉은 줄을 매달면 그 집을 보고 그 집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살려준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집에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 집에 사는 사람이 이방인인지 기생인지 이 정탐꾼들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그 집에 매단 붉은 줄만을 보고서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을 살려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가 어떤 자인지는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주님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믿으면 누구나 구원을 받게 해줍니다. 라합이 붉은 줄을 매달 때 그 집에 있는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게 됩니다.
라합은 자신이 살려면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합니다. 라합에게는 여러 줄이 있겠죠. 뭐 더 멋지고 아름다운 줄, 또 튼튼한 줄, 그런 줄이 있었겠죠. 그러나 아무리 멋지고 아름다운 줄이어도 그 줄을 매달면 라합은 살 수 없습니다. 오로지 정탐꾼이 말한 붉은 줄, 그 줄만을 매달아야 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비록 연약해 보이고 볼품이 없어도 붉은 줄만이 라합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연약해 보입니다. 비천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죠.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셨고 그 분만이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시고 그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합이 아, 문에 붉은 줄을 매달았을 때에 사람들이 그 붉은 줄을 다 봤겠죠. 근데 그 붉은 줄을 보고서 아, 저 붉은 줄이 구원의 표식이구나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초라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하찮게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찮게 본 그 붉은 줄이 라합을 살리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정탐꾼은 라합에게 붉은 줄을 매달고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것은 이 붉은 줄을 매달고 집 밖으로 나가지 말아라. 집 밖으로 나가면 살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붉은 줄을 맨 집 안에 있어야만 너희들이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보시죠. 십구 절 말씀 보시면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여기 붉은 줄을 매단 집을 나가면 그는 죽음을 당한다, 그런 말이죠. 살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붉은 줄 맨 그 안에, 집 안에 있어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주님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주님 안에 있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신을 믿든지 믿으면 모두 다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뭐 부처를 믿든지 뭐 알라를 믿든지 뭐 공자를 믿든지 내가 믿는 신에 의해서 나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되어서 종교 다원주의를 신봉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탄의 미혹입니다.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있어야만 구원을 받는 거죠. 주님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인간들이 너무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심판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심판하시냐면 노아에게 노아야 방주를 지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방주를 지었어요. 그리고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 방주 안에 들어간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 짐승들, <clears throat> 그들은 다 아, 목숨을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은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 나라의 왕도 그 나라의 재산가도 누구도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럼 방주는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방주 안에 들어와야만 그들의 생명을 보존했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붉은 줄을 매단 그 집 안에 있어야만 그들이 살 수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주님만을 믿어야 합니다. 절대로 다른 것을 믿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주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데 중요한 것은 주님을 믿을 때 끝까지 믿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정탐꾼의 말을 들은 라합은 붉은 줄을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은 자신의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간 정탐꾼이 오지 않습니다. 하루를 기다려도 이틀을 기다려도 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합은 그 정탐꾼들의 말을 끝까지 신뢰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들의 말을 믿고서 붉은 줄을 매답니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도 주님을 믿을 때 이 라합처럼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믿는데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복받았다라고 하는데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주의 복이 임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럼 이 말은 네가 죽는 순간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키라 그런 말이죠. 그렇게 끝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키면 어떻게 되는가? 생명의 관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이 생명의 관을 준다는 건 승리하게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이 뭐라 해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조롱하겠죠. 그러나 나중에 승리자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은 대림절 기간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이 더디 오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라합이 이렇게 끝까지 믿음을 갖고 붉은 줄을 매달고 기다리자 정탐꾼들은 약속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자신들과 자신의 가족은 다 살게 된 거죠. 그럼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라합의 집이 어디에 있었냐면 여리고 성벽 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시죠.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여기 라합의 집이 성벽에 있다라는 말을 한 구절에 두 번이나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리고성이 무너지면 라합의 성벽에 있는 라합의 집은 어떻게 됩니까? 같이 무너져야 되죠. 그런데 라합의 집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무너졌다고 한다면 라합과 그의 가족들 다 죽임을 당했겠지요. 그러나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라합의 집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지지만 그 라합의 집은 무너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믿는 인생, 주님을 믿는 가정, 그리고 주님을 믿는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죠. 지금 코로나십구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붉은 줄 되신 예수님, 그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께서 무너지지 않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그 인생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가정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겁니다. 그리고 설령 무너진 자가 있다 할지라도 붉은 줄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주님이 다시 일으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라합은 붉은 줄을 매달아서 그와 그의 가족들이 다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붉은 줄을 매단 라합은 이외에도 많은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라합의 이름이 나오는데 네 군데나 나옵니다. 여호수아, 마태복음, 히브리서, 야고보서. 여러분, 어, 라합은 이방 여인이고 천한 기생이에요. 그런데 그 이름이 네 번이나 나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라합의 믿음을 기쁘게 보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당시에는 이방인과 여인은 족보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어, 족보에 들어갔어요. 그것도 어떤 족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그 족보에 라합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라합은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합은 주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선진들이 나옵니다. 그 믿음의 선진들 나오는데 그 중에 라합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라합은 지금 여호수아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호수아는 믿음의 선진들의 기록이 됐을까요? 이름이?
여호수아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없는데 라합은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 라합의 믿음을 하나님의 기쁘게 보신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라합은 목숨을 걸고서 하나님이 자신을 살려줄 참 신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고 끝까지 그 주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간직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 가정은 살았고 하나님께 귀한 복을 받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붉은 줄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직장에, 내가 있는 그곳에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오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라합처럼 귀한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 이 대림절 기간에 라합처럼 붉은 줄을 매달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